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과 또 새로운 한 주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도 이 새벽에 정말 주님을 만나기 위해 먼저 가장 예배하기 위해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간구와 기도가 다 응답되어 하나님이 정말 영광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음, 오늘 이제 말씀은 이제 사도행전뿐 아니라 사실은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어떤 전환점이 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에 있어서 어떤 그, 그 어떤 사건, 그, 그 어떤 것이 계기가 되어서 역사의 방향이 바뀌고 물줄기가 바뀌는 일들을 일컬어서 보통 터닝 포인트, 역사적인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된다라고 어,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 유럽 또 나아가 서구 기독교 문명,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을 우리가 일컬어서 보통 서구 기독교 문명이라고 이야기를 보통 하죠. 그 서구 기독교 문명의 출발점이 되는 그 사건이 바울이 아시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막으시고 이제 유럽으로 건너가게 하시는 이 사건, 거기에 바울이 환상을 보고 순종하는 이것은 정말 역사적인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었다라고 세상의 역사학자들도 보통 이야기하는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어, 바울이 이제 원래 전도 여행을 하고, 어, 하던 곳은 주로 지금의 이제 터키, 거기 아시아 쪽에 속해 있는 터키 쪽에 있는 지방을 주로 다녔었죠. 그리고, 어, 그가 유럽으로까지 건너가서 복음을 전할 것에 대해서는 자기는, 어, 뭐 경험적으로나 생각해보지 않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오늘 육 절에서도 보면 성령이 먼저 아시아의 말씀 전하게 하시는 그것을 못하게 하셨다. 어, 왜 성령께서 이렇게 하지 못하게 하시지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어, 이제 자기가 원래 전도여행을 다녔던 곳에 또 가서도, 어, 복음의 문들이 지금 열리지 않는 그러한 때에 칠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어, 예수의 영이 또 그 허락하지 않는다. 성령께서 막으시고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신다 라고 하는 그 상황을 가지고 아마 바울도 여러 가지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깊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 우리, 어, 그 팔 절에 보면 이제 드로아라고 하는 곳으로, 어, 그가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보면 지금 저, 어, 오른쪽 끝에 드로아라고 하는 곳이 보이고 거기서 이제 그 건너서, 어, 마게도니아 지방 또 빌립보가 있고 데살로니가가 있는 그 지역으로 이제는 건너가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마게도니아 지방과 그리스로 쭉 이어지고 이제 고린도까지 이어지면서 그 여정이 로마로까지 확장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구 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니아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예. 그래서 바울이 어, 환상을 보게 되고, 이거는 단지 어떤 꿈을 우리가 그냥 밤에 자다가 꿈을 꿨는데 아, 이게 꿈이 맞는 건가 하는 그거와는 좀 다른 차원입니다. 어, 정말 실제적인 어떤 환상, 우리가 예를 들면, 어, 이제 어떤 것이 이렇게 뭐 조명을 쏘-, 쏘면 사람이 눈앞에 실제로 펼쳐져서 얘기하는 이미지가 형성된다든지 하는 것처럼 정말, 어, 자기의 눈앞에 그 마게도냐인 환상이 보여서, 어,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하는 것이 아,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성령께서 지금 이제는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으로 건너와서 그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분명하게 깨닫고 인정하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자마자 십 절에 보면 우리가 곧 마게도니아로 떠나기로 힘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주저하지 않고, 아, 내가 지금까지 여기서 일궈온 게 있고 내가 여기서 하던 사역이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하라고 하는 것인가, 그런 어떤 고민이나 주저하는 마음이 없이 하나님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닫는 순간 바울은 지금 마게도니아로 가고자 힘쓰고 결국 마게도니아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실은 우리가 이제 서구 문명을 기독교 문명이라고 일컬을 때 사실 유럽은 전혀 기독교와 상관이 없는 곳이었죠. 하지만 이제 바울이 그곳으로 건너가서 그 당시에 빌립보와 또 데살로니가 하는 그 어떤 바울이 다니면서 교회를 세웠던 그곳이 아, 이제 로마, 그 당시에 로마 시대였는데, 로마에서 우리가 여러분들 아마 그 이야기는 다 한번 들어보셨을 겁니다. 모든 길은 그 당시에 어디로 통한다고요? 로마로 통한다고요. 그런데 바울이 하나님께서 그곳에 교회를 세우게 하신 거죠. 교회를 세우게 하셨던 곳은 그 당시에 로마로 직접 통하는 길에 아주 전략적 거점지에 어, 교회가 세워졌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복음은 빠르게 로마 전역으로 어, 확산되어져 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럽에서 예수님을 믿을 뿐 아니라 또 이제 사실은 어제도 아마 목사님이 그 설명을 잠깐 하셨었는데, 로마는 자기의 군사력과 힘으로 전 세계를 정복하고 제국을 이루었지만 로마의 어떤 심장, 뇌라고 할 수 있는 그 문화적 사상적인 체계는 그 헬레니즘 문화로 어, 대표되는 그 문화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아, 그 헬레니즘 문화를 바탕으로 이제 기독교가 전 세계에 하여튼 유럽 전체를 기독교 문명으로 만드는 역사가 지금 바울이 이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말씀에 순종해서 마게도니아로 건너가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서 그 일들이 펼쳐지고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지금 그러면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또 감동은 어떤 것이냐를 생각할 때, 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삼손은 다 아시죠? 어, 삼손은 다 아시는데 혹시 심손이라고 아시나요? 예, 우리 심하보 목사님과 손현보 목사님을 이끌어서 <laughs> 제가 심손이라고 <laughs> 어제 밤에 문득 그 단어가 생각이 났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지금 우리나라에도 사, 사실 그 유럽이라고 하는 역사 전체가 변화되고 문명 전체가 새로운 문명으로 변화되어지는 그 어떤 역사적인 지각 변동과 역사의 흐름 자체가 바뀌는 일 이전에 어마어마한 영적인 지각 변동이 있는 거예요. 그 영적인 지각 변동 가운데 바울이 정말 성령께서 막으시고 또, 또 성령께서 보이시고 하는 그 성령의 음성에 한 사람이 믿음으로 순종한 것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기류가 바뀌고 영적인 흐름이 바뀌어서 그 영적인 흐름이 바뀌, 바뀌게 하셨을 때 그것은 정말 역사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조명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이후로 이제 기독교가 아시아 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유럽으로 건너가서 서진하기 시작해서 유럽이 전체적으로 기독교 문명으로 변화되기 시작하고 그것이 어디로 건너오게 되죠? 그것이 나중에 미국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미국으로 갔던 그 복음이 이제 한 백오십여 년 전에 우리나라에까지 그것이 이르고 그 복음은 계속적으로 서진이 되어서 결국 정말 그 기독교가 탄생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탄생했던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복음은 계속적으로 서진의 역사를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것이 결정적으로 가로막히고 있을 뿐 아니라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실제적인 돌파를 이루고 진짜 복음이 끝까지 증거되는 그 일이 정말 실제가 되어서 이제 마지막 때에 주님이 오시는 때까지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냐, 사단은 그것을 막으려고 끝까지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어마어마한 영적인 지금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 때에 우리 교회가 그 중심에 있는 것이고 부산의 세계로 교회가 있는 것이고, 또 이것은 단지 한 교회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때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고 정말 행하는 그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마지막 역사의 지각 변동을 변, 변화시키시는 그 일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는 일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을 일컬어서 성령의 행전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성령의 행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성령께서 감동해 주시고 성령이 깨닫게 해 주셨을 때 내 생각이나 내 고집을 그 내려놓고 정말 성령이 말씀하시는 대로 누군가 순종하는 것을 통해서 그 성령의 행전은 펼쳐지고 계속적으로 확장되어지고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바울 한 사람이, 바울과 그 일행들이 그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말씀에 순종해서 유럽으로 건너간 것이 정말 역사의 전체적인 물줄기를 바꾸는 흐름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이 어려운 때 어떻게 보면 어마어마한 영적인, 지금 우리는 사실은 뭐, 아, 왜 앞에 와서 자꾸 저러는 거야, 그냥 그게 속상하고 또 화가 나기도 하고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지금 이 모든 과정이 어마어마한 영적인 그 지각 변동 가운데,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고, 우리가 이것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고 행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돌파의 역사가 이 나라의 정말 역사적인 어떤 큰 변동이 일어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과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로 정말 힘든 시간도 보내고 어려운 시간도 보내고, 사실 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지는 어려움과 비교할 수 없이 우리 목사님도 참 사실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어려움들을 당하고 계시지만, 정말 이 시간들을 통해서 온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며 우리가 행진하며 나아갈 때 그것이 정말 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하나님이 진짜 마지막 새로운 돌파가 일어나게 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그 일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우리의 삶에서도 매일의 삶에서 주님이 때로는 내가 평소에 하던 대로 어떤 일들이 잘 되지 않고 어떤 일들이 막혔을 때, 아, 하나님이 이걸 통해서 하시려고 하는 일이 뭐지? 하나님이 날 지금 어디로 인도하시는 거지? 라고 하는 그런 것에 우리가 더 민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 한 사람의 작은 순종은 그냥 개인의 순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하나님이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주님의 말씀에 더 잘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자신의 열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펼쳐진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때 그 걸음에 순종하는 우리의 걸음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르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계획들이 막혔을 때 이것이 사단의 방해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것인지를 우리가 잘 분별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정말 깨닫게 되면 그 하나님의 뜻에 잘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놀라운 역사에 우리가 함께 동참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대한 영적 전쟁에 우리가 한복판에 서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임을 깨닫고 더 기도하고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 이 모든 싸움을 반드시 이기고 이 대한민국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귀하게 쓰임받는 나라가 되는 일에 우리의 작은 그 기도가 또 믿음의 순종이 하나님 사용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는 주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